저는 사실 교회에 다니기 시작하면서 성경을 한 번도 끝까지 읽은 적이 없어요. 시도는 많이 했는데 잘 안 되더라고요. 근데 이제 이번에 이제 목사님이 요한복음 말씀하셔가지고 한 3번은 <laughs> 읽은 것 같아요.
아유, 아멘.
아멘.
근데 이제 성경 말씀이 너무 어려워가지고 사실 이해도 잘 안 되고 그렇지만 예수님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다는 거, 또 제가 변화되고 있는 모습을 말씀드릴까 합니다.
아멘.
살아오면서 사실 믿음이 없던 저한테 시련이 많아가지고 세상도 원망하고 하나님을 부정하면서 살았던 시간이었습니다. 개인적인 어려움이 있을 때 목사님을 뵙게 되었고 권유로 교회에 오게 되었지만 사실 아름다운 동행교회 안에서 만난 형제자매님도 주님도 저한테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동안에 많은 분들이 간증하시는 걸 들으면서 진짜 저분들은 주님을 믿는 것일까 하고 의심도 많이 하고 가족도 일상 속에서 만나는 모든 사람들도 그저 이해관계로만 얽혀 있었습니다. 그렇게 교회에 온 지 시간이 많이 흘렀던 것 같아요. 근데 김혜련 집사님의 찬양 예배를 듣다가 그 속에 기쁨이 너무 충만하고 평안함을 보면서 저도 주님을 믿으면 저렇게 구원받을 수 있을까 하는 의구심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저한테 변화도 생기고 저도 김혜련 집사님처럼 기쁨이 충만한 사람이 되고자 노력해보겠다고 주님과 약속을 했습니다.
아멘.
그래서 저의 요즘 일상이 성경 통독을 한번 해보는 걸 목표로 삼았고요. 그리고 찬양 인도를 위해서 노래 연습도 많이 하고 이번에 성경 통독을 끝내고 나면 유연아 권사님과 함께 성경 필사를 해볼 생각입니다.
아멘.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저의 시간이 너무 빨리 온 것 같아서. <laughs> 예, 사실은 저의 간증이라는 표현을 저는 어떤 간증은 여기 계시지만 <laughs> 법 쪽에서 어떤 변호 이런 그런 걸로 의미를 쓰고 있고, 하나는 어떤 예수님의 은혜를 이룬 거에 대한 그런 표현이라고 제가 네이버에 한번 검색을 해봤습니다. 지금 제가 정확하게 기억은 나질 않는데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까지는 어떤 예수님에 대한 사랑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한 큰 간증은 없고, 한 가지 간증이라고 하면 제가 오늘 이 자리에 서서 있는 것 자체가 간증이라고 생각합니다.
아멘.
우선 제가 말씀해 주신 것처럼 요한복음 내용을 제가 꼭 생각했던 예수님의 부활 그 시점에 대한 내용에 감명 깊었던 부분을 제가 메모해 둔 적이 있는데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신 후 무덤에 비어있는 모습을 보고 제자들이 놀라는 장면과 그리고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만나 감격해하는 장면이 굉장히 인상이 깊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안을 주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여주시며 그분의 진정한 부활하신 주님임을 확증해 주시는 모습도 나옵니다. 특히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처음 다시 만났을 때의 감격 또한 굉장히 인상 깊었습니다. 왜 이 부분이 인상이 깊었냐면, 사실 제가 그 자리에 있었다라면 나는 어땠을까 이런 상상을 한번 해봤습니다. 저 역시도 똑같이 예수님의 옆구리를 만졌을 것 같고 믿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물론 성경책에 있는 거라 어떤 저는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소설책이라든가 그런 역사적인 책으로밖에 생각하지 않았고 또 그렇다고밖에 느낌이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도 아직까지도 지금 서 있는 이 시간까지도 온전히 예수님을 믿고 의지한다는 표현을 한다면 사실은 거짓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앞으로 더 그렇게 의지하고 예수님 자녀로 나아갈 수 있고, 또 아울러 저를 대표로 해서 저희 가정과 저희 형제 자매들까지도 다 예수님을 믿는 그날이 오기를 깊이 그리고 소망하겠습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네, 우리 찬송가 368장입니다. 주 예수의 은혜를.